저는 신체적으로 뭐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지금쯤 산을 이제 워낙 좋아하니까요.
예.
하려면 무릎도 좀 보호해야 되고 스틱을 제가 또 잘 사용법을 몰라서 안 쓰니까 무릎을 좀 보호하는 차원에서 어떻게 하면 저기 할까. 이천십구 년도에도 많은 도움이 됐거든요. 또 이제 오늘도 시간도 되고 일정이 좀 마침 없어서 딸이랑 같이 왔습니다. 왔는데 딸이 너무 좋아하네요. 오늘도 <laughs> 너무 잘 따라해서 <laughs> 너무 다행이고요. 그래서 어, 그 밴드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해보니까 내 몸 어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되고 그런 거 이제 뒤에서 또 피드백도 해주시니까 너무 좋았는데 특히 하다 보면 내 습관에 젖어가지고 또 망각하고 그럼 뒤에서 또 구령으로 또, 어, 어디 호흡 뭐 하면 또 챙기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날마다 조금 산 같은 데 타지 않고 평지에서도 또 뭐 아파트 계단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데서 늘상 내가 이제 내 몸이 체득화되게 앞으로 이제 계속 그렇게 해야 되겠고요.
예. 예. 물론이죠. 예. 예.
서울 이쪽에 또 교육 있을 때마다 많이 참석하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 우리 따님. <laughs>
신발도 한번 찍어주세요.
저는
예.
신발도 한번 찍어주세요.
또 또 해야지.
저는 저는 오늘 그냥 멋 모르고 엄마 따라왔는데 어, 되게 유용한 거 많이 배워가지고 좋았고요.
또 또 해야지.
뭐가 제일 좋았어요?
저는 그, 그 내려올 때 발가락 그거가 진짜 띵, 띵 맞은 느낌.
예. 뒤꿈치로.
<laughs> 평상시에 그렇게 걷고 있었잖아요.
예.
그리고 그, 그거 스트레칭도 좋았고, 그, 고양이, 타이거, 예, 그거 진짜 어, 좋은 것 같아요.
예. 예. 예, 타이거스 때.
<laughs> 잘 배웠습니다.
아. 예, 수고하셨습니다.